테슬라 주주분들 많이 힘드시죠? 자, 조금만 참으십시오. 이제 곧 시간이 지난 다음에 지금의 힘든 시절을 바라보며 야, 그때 우리 같이 이겨냈지 라고 이야기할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 다우 종목을 집중적으로 하는 일명 미국의 그 오래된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계세요. 저 바닷가 집 살고 계시는. 뭐 선조 때부터 막 할머니 때부터 계속 주식하셨던. 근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나스닥 투자를 굉장히 위험하게 바라보고 있어요. 오로지 다우예요. <laughs> 그냥 뭐 제너럴 일렉트릭, 뭐 코카콜라, 뭐 코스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나스닥에서 겁나게 얻어 터져도 <laughs> 다우 정보 안 하잖아요. 그렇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테슬라를 우리가 좋아하는 이유는 뭐죠? 뭐 내려올 때도 지금 뭐 거의 뭐 오늘도 5% 넘게 빠졌어. 하지만 필 받아서 올라갈 때 보면 또 똑같지 않습니까? 결국 주식의 격언, 정상이 높으면 골짜기가 깊은 것처럼 high risk high return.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테슬라를 투자함에 있어서 지금은 일론 머스크 욕 많이 하고 있고 막 그러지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여러분, 머스크가 없었다면 지금의 테슬라는 없었겠죠. 그렇죠? 그리고 머스크가 이야기했잖아요. 1년 더 하겠다. <laughs> 아, 근데 그 얘기 조금 답답해. 1년 더 하겠다. 최소 1년까지는 더 고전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 말인즉슨 머스크의 머릿속에는 1년 동안, 앞으로 1년 동안 테슬라 CEO로서 내가 무엇을 해야지 테슬라, 스페이스X를 비롯한 뭐 뉴럴링크 뭐 이런 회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을까? CEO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택해서 지금 저 정치판으로 뛰어든 거거든요. 물론 좀 소셜 능력이 떨어져서 지금 너무 CEO 리스크가 큰 거, 그때 테슬라 브랜드 이미지가 무너진 거, 무너져 가고 있는 것, 그것은 조금 얼마 전에 이제 TV 인터뷰에 나와서도 한숨 푹 쉬면서 힘들다고 얘기는 하긴 했잖아요. 그죠? 어찌됐든 여러분, 자, 오늘 일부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지금 끊임없이 발생하는 문제, 뭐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인 행동, 뭐 어쩌고저쩌고 다 넘어서서 최근에 또 감지되고 있는 한 가지 좀 심각하게 우리가 조금은 아니죠, 아주 많이 지켜봐야 될 부분인데요. 바로 중국 전기차들의 테슬라 죽이기입니다. 일명 파상 공세거든요. 자, 요거 조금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1부, 2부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2부는 변함없이 VIP 영상으로 이어지는데, 자, 중국 전기차의 파상 공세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 테슬라의 하락을 더 부추기고 있습니다. 막 머리 잡고 막 끄집어내리고 있죠. 오늘도 5.34% 빠졌는데 오늘 테슬라 하락의 한 원인 중에 하나로 지목되는 것이 중국 전기차들의 파상 공세입니다.
자, 어저께 이미 BYD가 5분 충전해가지고 거의 뭐 서울, 부산 찍고 왕복하는 그 놀라운 것을 보여줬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발표가 됐죠. BYD의 이미지는 사실 전 세계적으로 되게 좋고요. 한국 쪽에서도 BYD 전기 버스를 비롯해서 차량들 많이 지금 수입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전기차 시장에도 진출한 일명 전자업체 샤오미죠. 이놈들은 되게 나쁜 놈들이에요. 아무튼 거의 카피 기업이죠. 생산 능력을 확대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샤오미는 대표 차종인 SU7의 생산량을 30만 대에서 35만 대로 늘린다고 밝혔는데 고작 5만 대인데 이것도 과대 또 선전하고 있죠. 중국 공산당. 자, 휴대폰 업체 샤오미죠. 거의 애플 거 그대로 갖다 뺏기는 샤오미 배터리를 비롯해서 순수 전기차 제조업체 샤오펑이 또 강력한 전망을 발표했는데 오늘 어닝 발표 있었죠. 저 오늘 사냥에 성공했는데 샤오펑은 1분기에 9만 3천 대의 차량을 인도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고요. 전년 대비 약 300% 이상 급증한 건데, 아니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중국 경기가 엉망인데 어떻게 저렇게 잘 팔리지? 정부 보조죠. 정부 보조. 뿐만 아니라 다른 전기차 업체 중에 지커, 제 낮에 소개해드렸던 곳이죠. 미국 주식시장에도 상장돼 있어요. 작년에 상장했습니다. 중국 내 고객들에게 자, FSD, 자율주행, FSD는 아니고 자율주행 로보택시 소프트웨어를 무료로 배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번 BYD에 이어서 지금 두 번째거든요. 자, 이게 이제 왜 테슬라한테 왜 이렇게 위협이냐면 테슬라는 아직 중국에서 자율주행 관련 면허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이런 가운데서 노골적으로 지금 BYD 뭐 그다음에 오늘 제가 밀어주는 지커 밀어주는 이 공산당 뭔가 좀 느낌이 나죠. 냄새가 좀 쫙 나죠. 그렇죠? 자, BYD는 전일 주행거리 292마일 470km로 5분 만에 충전 완료하는 새로운 충전 시스템을 공개했는데 기술력 하나만큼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죠. BYD는 이제 배터리부터 시작을 한 회사잖아요. 그렇죠? 기업이죠. 자, 이는 서울 부산 왕복거리에 해당하는 전력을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는 시간과 비슷한 5분 만에 충전한. 주유소 가스 넣고 화장실 갔다 오면 5분 되는데. 자, 내연기관 차량의 주유 시간과 맞먹는 충전 속도는 전기차 전환을 망설이는 소비자들의 진입 장벽을 완전히 허물 전망입니다. 저는 그래도 전기차 안 삽니다. 네, 얼바인에 1년에 한 번씩 불타서 테슬라가 꼭 사고 나면 불이 나더라고. 얼바인 얘기예요. 어우, 끔찍해. 특히 주목할 것은 이 시스템이 일반적으로 충전 속도가 느린 것으로 알려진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엄청난 발전이죠. 왕찬푸 회장, BYD 회장입니다. 충전에 대한 사용자의 불안을 완전히 해소하기 위해 우리의 목표는 충전 시간을 휘발유 차량의 주유 시간만큼 짧게 만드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BYD는 홍콩 증시에 상장돼 있잖아요. 미국은 이제 OTC 마켓이고 6% 급등했고요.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에 비해 테슬라의 슈퍼차저는 15분 만에 최대 171마일, 275km. 아유 뭐야, 반토막이네. 이거를 충전할 수 있을 뿐인데요. BYD와 기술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자, 중국 전기차의 공습에 테슬라가 만신창이가 되고 있는 건데 이에 따라 테슬라는 오늘 5% 이상 급락한 것은 물론 한 달간 무려 36.37%, 올 들어서만 44.21% 각각 폭락하는 처참한 결과를 내어놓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BYD 안 삽니다. 자, 지금 테슬라를 향한 이 악재가 해결되지 않은 가운데서 뭔가 냄새가 나는 중국 전기차들의 파상 공세. 그런데 왜 미주놀은 희망을 이야기하는 걸까? 자, 여러분, 오늘 또 하나의 기사가 땅 났는데요. 이거 일단 보여드릴게요. 오늘 애프터마켓에서 테슬라가 급등했거든요. 급등했다가 다시 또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반등에 성공했죠. 자, 지금 보면 오늘 캘리포니아에서 테슬라가 첫 번째 퍼밋을 받았어요. 어떤 퍼밋이냐면 FSD 실용하기 위한. 근데 여러분, 캘리포니아에서 받았다는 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캘리포니아에서 받았다는. 텍사스가 아니라. 두 번째는 자, 법무부 장관, 미국의 법무부 장관 본디입니다. 본디. 그러니까 테슬라 앞으로 테슬라에 대한 공격을 domestic terrorism, 즉 국내 테러로 규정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그렇죠. 트럼프 행정부로 하여금 테슬라를 대놓고 밀어줄 수 있는 명분을 허락하는 환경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뉴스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중국차 아니. 오늘 전기차 관련된 자동차 회사 CEO들이 미국 내 뭐 GM, 포드 이런 애들이 아니죠. 이런 CEO들이 테슬라 뿐만 아니라 지금 트럼프 행정부를 향해서 빨리 정부 규제 빨리 풀어야 된다. 어? 이거 빨리 안 풀면은 시진핑이 팡팡팡팡 밀어주는 지금 중국 전기차 저거 진짜 다 뺏긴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미국이 사실 자존심의 나라잖아요. 그렇죠? 우주여행 깝죽대다가 최초로 우주 비행사를 쏘아올린 나라가 구소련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열받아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아폴로 13호 해가지고 달나라 갔잖아요. 갔을 거야. 자꾸 조작설을 하는데 갔을 거야. 전 갔다고 믿고 싶어요. 아무튼. 마찬가지로 지금 갖다 뺏기기 좋아하는 중국한테 반도체 때문에 지금 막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여기에서 자, 미래의 최대 먹거리인 전기차, 특별히 FSD에 대한 기술력을 중국한테 빼앗긴다? 아, 그거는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이번 여러분 트럼프 취임식 때 둘째 줄에 쫙 도열했던 이 대기업 CEO들의 모습, 그들에게 트럼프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아세요? 중국 때려잡을 수 있지. 중국 때려잡을 수 있지. 중국 잡을 수 있으면 우리가 너네 확실히 밀어줄게. 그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론이 머스크가 생각하는 큰 판이 지금 짜져지고 있어요. 사실 제가 늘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도 고민 중에 있는 게 뭐냐면, 어떻게 대놓고 밀어줄 수 있을까? 미국에서 그게 가능한가? 미국이 제일 싫어하는 게 독점인데. 근데 지금 이 기사들 오늘 딱딱딱 기사들 나오는 걸 보면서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야, 이거 테슬라 공격받는 걸 일부러 공격받게 했나? 어? 일부러 이렇게 언더독 분위기로 가게 했나? 그거는 아니겠지만. 그렇죠? 그건 아니지만 저는 트럼프 행정부가 의도적인 경기 침체를 유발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희 미주놀의 스탠스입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전체 돌아가는 판때기를 보면 그거 아니고는 설명이 안 되거든요. 일단 내일 파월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느냐가 또 결정적 단서를 제공해 주겠죠. 자, 1부 순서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내일부터 이미 좋은 시그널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자, 테슬라 매수 타점 반등각 정확하게 제가 짚어드렸고 이미 2부 영상 올라갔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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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라도 VIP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테슬라에 대한 더 이상 고통당하지 마시고 저희 미주놀과 함께 꾸준히 올라도 돈 벌고 내려도 돈 벌고 그리고 공부방도 지원하셔서 여러분 이 힘든 시간 미주놀과 함께 풍성한 부를 쌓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100여 명이 넘는 미주놀 공부방에서 공부하는 우리 미주놀 가족들이 미주놀 공부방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